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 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짜잔, 여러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번에 어, 그 경찰 트레일러가 제품이 예쁜 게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보시게 되면 벤츠 악트로스, 네, 그 금형으로다가 이렇게 만들어낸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가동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네 개, 네 대의 경찰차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 경광등도 이제 달려있고 여러 기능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대 오십 스케일인데, 어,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토미카로 비교를 해보자면은 네, 요 크기하고 이제 일치대가 돼가지고 일 대 육십사 경찰차들 실어 나르고 뭐 그렇게 하는데, 어, 문제가 없겠더라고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가성비 좋은, 네, 알리익스프레스 측에서 구매한, 네, 벤츠 악트로스 중국 경찰, 어, 카 캐리어 제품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먼저 제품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고무줄이랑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보시면은 살짝 들어가지고 내리고 플라스틱 부분을 빼주면은 이게 지금 네 대의 차량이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네 대의 차량이 이렇게 있어도 이쪽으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먼저 차를 이렇게 지금 이게 차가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거를 고정되어 있는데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어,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당기면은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흠이 돼, 흠이 파져 있어 가지고, 네, 홈이 파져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네, 살살 하셔야지, 네, 제품 파손이 좀 더 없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빠지게, 네, 이렇게 되, 되는 거고, 차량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자, 제품 보시게 되면 이게 포드 브롱코 같거든요. 포드 랜드로버 프로, 어, 랜드로버 디펜더 같은 그런 금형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여러분 이렇게 네, 풀백 기능이 살짝 들어가 있는, 어, 플라스틱 위쪽 부분, 밑에 부분 합판은 다 플라스틱인데 위에 부분은 메탈로 되어 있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특경, 우리나라로 치면은 네, 스와트 경찰 특공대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게 된 제품이고, 요것도 지바겐, 네, 보시게 되면 이게 살짝 금형들이 나오잖아요. 지바겐, 어, 지바겐 금형 같고, 보시는 특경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런 식으로 네, 어, 풀백 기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테슬라, 네, 테슬라 모델, 모델 X, 네, 모델 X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낸 제품 같고요. 일반 중국 경찰차 버전으로 나오게 된, 네, 공안 버전, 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세라티, 네, 마세라티, 마세라티 금형으로 이제 만들어낸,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어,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풀백 기능하고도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 밑에 부분에 이제 그 이음새 부분 있잖아요. 이, 이음새 부분하고 이렇게 카캐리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고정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부분, 네, 네 대의 차량들이 위치를 바꿔서 이제 고정을 해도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네, 가동식으로 이제 카캐리어를 동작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내렸다가 요것도 이렇게 앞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 이렇게 내리, 내리고 올렸다가 할 수 있는 그런 가동식의 트레일러라는 부분이고요. 요 아래 부분 보시게 되면은 아래 부분에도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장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이 제품들은 사실 완구 제품이잖아요. 풀백카 완구 제품이기 때문에, 어, 다른 이제 경찰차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보시게 되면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네, 실어다가 이제, 이제 디오라마 구성할 때나 이럴 때 아주 용이한, 어, 그런 제품이라고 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좀 머리 헤드 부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네, 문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할 수 있는, 네, 문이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하거든요. 그래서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 부분에 요 빼면은 바퀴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요, 앞바퀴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는, 이 흔한 중국 완구 제품에 들어가 있는 그런 이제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경광등 패턴을 흔한 중국 완구 제품에 보면은 이런 그 기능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지금 경광등 소리가 다섯 개의 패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요 전체적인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은 네, 악트로스 그런, 어, 차량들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어, 어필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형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일 대 오십 스케일이어서 조금, 어, 크기가 크기는 하지만은, 네, 보시다시피 이제 요런 이제 토미카 제품하고 같이 놔두게 돼도, 네, 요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토미카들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상황 연출을 해도, 네, 전혀 어색하지 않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한국에 이제 입점은 아마 안 됐겠지만 아마 다이소나 이런데 이런 페인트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 이제 대-, 재도색을 하거나 뭐 그래가지고 아마 한국에 또 수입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네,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해당 카캐리어도 완구 제품답게 풀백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서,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바퀴만, 어, 풀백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네, 의외로 되게 가성비 좋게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네, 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카캐리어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제-, 그런 분들이라면은, 어, 충분히, 네, 구매해볼 만한, 네, 그런 제품이고, 아마 다이소나 이런 데 입점이 되면은 또, 어, 다른 이제 한국에서의 가격은 또 다르겠지만, 이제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굉장히 싼 가격에, 네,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해서 미니카티비하고 함께 알리익스프레스 지역에서 구매하게 된, 네, 중국 경찰 카캐리어, 이렇게 다양한 하나, 둘, 셋, 네 종의 차종과 그리고 벤츠 악트로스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예, 가성비 좋은 카캐리어 제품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중국의 완구 이 이 기능 자체가 굉장히 예전부터 제가 중국 여행 다녀오면서 어, 말씀을 드렸지만 가면 갈수록 많이 발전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런 제품을 이렇게 싸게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부분도 아주 놀라운 부분입니다. 아마 이런 제품들, 이런 완구들이 앞으로는 계속 해가지고 어, 한국에서도 이제 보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